안녕하세요.
같이 똑같이 다 장풍을 쏘는 건가요? 전부 다?
아닙니다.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우선은 저희 영웅 씨와 micky 씨가 이제 장풍을 쏘기로 했는데, 영웅 씨가 원래 장풍을 잘 쏩니다.
잘 쏩니다.
원래 장풍을 쏴요, 맨날.
잘 쏩니다.
틈만 나면 저 잠잘 때 맨날 장풍 쏴서 저 배 아픕니다. 그 모습을 오늘 CF에 담는다 하는데 어떨지 모르고요. 저희들 나머지 세 멤버도 거기서 찍을 테니까 저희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네.
많이 해주세요.
잠깐만요. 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잠깐만요.
카메라를 이용해 머리 손질까지 하는 영웅군, 여유로운 모습이죠.
오케이.
영웅군과 기싸움이 될 장풍. 지금부터 micky 장풍 실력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저랑 micky 지하철을 타려고 이렇게 걸어가고 있었어요.
네, 이렇게 경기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헤드폰을 이렇게 헤드폰을 들고 싹
좋다.
폰이 진동해.
소리로 이렇게 대결을 하는 거예요. 대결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저희는 병풍입니다. 예.
아.
네. 네, 대충 이런 식으로, 예, 수습하겠습니다. 대충 이런 식으로, 예, 계속 서로 이렇게 장풍 날리면서 사운드가 누가 더 좋은지.
근데 저기 보면 저희 무지개 색깔 도미노 엑스트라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분들이 저희 사운드에 이렇게 밀려서 이렇게 놀러 갔다.
도미노처럼 쓰러지셨다가 그런.
예.
참 그 씬이 참 인상 깊고 재밌으실 겁니다. 예.
예, 지금 저 보니까 이 장면들을 보니까 추석날, 명절날 저희 식구들이 모인 장면과 거의 비슷한 장면들인데 참 비슷하게 생긴 분들이 참 많네요. 저희 가족들을 보는 것 같아요.
누나만 8명이 있는 영웅군. 그래서 이번 씬이 조금은 친근하게 느껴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솔직히 기분이 그날 저희가 1위가 될지는 상상도 못했었어요. 근데 본의 아니게 저희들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라는 뜻에서 이렇게 그 1위라는 그 엄청난 자리를 이렇게 주셨는데, 솔직히 그날 많이 울고 또 스케줄 끝나고 차 속에서도 울고 또 가면서도 울고 그냥 울기밖에 안 했습니다. 울다 지쳐서 잠을 잤습니다. 네.
예, 매진이 됐다고 하는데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우선 싱글을 내고 히스토리 북을 하나 더 냈는데 저희의 색다른 모습이 많이 담겨 있어서 저희 어렸을 적 사진이나 아니면 멤버들 간에 했던 메모들 아니면 낙서들, 그림들 뭐 그런 게 들어가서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많은 팬분들이 많이 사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VCD라고 저희의 동영상 CD까지 들어있어요. 그래서 정말 재미있게 앨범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영훈군은 지금 홍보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본격적인 촬영이 들어가기 전 스태프진을 상대로 미리 연기 연습을 해보는 영웅군. 강한 이미지와는 달리 멤버들 사이에서 아줌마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다정다감한 성격으로 주변 분들에겐 인기 만점이라고 하는데요. 그래도 이번 장면에선 그 누구도 따라오지 못하는 영웅군만의 카리스마로 미키군을 압도해야 한다고 합니다. 조금 전 열심히 연습한 덕분에 영웅군, 미키군에 대적할 만한 멋진 장품을 쏩니다.
핸드폰 CF를 찍고 싶어요. 그 핸드폰 CF 그 이효리 선배님과 이렇게 네, 좀 다른 연기자 선배님께서 나오는 거 있잖아요. 네, 뭐 이렇게 샤 하면서 나 작업 중이야. 네, 이걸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먹는 CF 꼭 해보고 싶습니다.
특정 뭐 식품이 있다면?
뭐 굳이 특정 식품이 아니라 먹는 거면 다 좋지만 뭐 굳이 하나를 꼽자면 뭐 라면, 피자,
피자. 계속 계속.
스파게티,
스파게티. 오케이.
Everything.
예, 교복 CF를 한번 찍어보고 싶습니다. 예, 정말
멋진 포즈 하나.
다리가 길어 보이. 아!
다음은 개인 사진 촬영이 이어졌는데요. 먼저 시아군부터 시작. 유난히 다리가 길다고 자부하는 시아군은 멋진 다리만큼이나 깔끔한 외모를 자랑하셨습니다.
네, 됐어요.
순수한 눈빛이 인상적인 최강군. 이번 촬영에서도 어김없이 최강군의 맑은 눈빛은 확인할 수 있었고요. 팀의 리더답게 멋진 기사로 변신한 윤호군. 다음으로 영훈군의 촬영이 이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개구장이 면모를 100분 발휘한 미키군의 촬영을 끝으로 모든 촬영이 끝이 났습니다.
우선은 저희 동방신기 앞으로 다중매체 활동에 많이 보실 수 있으시고요. 또 아무래도 음악전 프로그램에서 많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항상 저희 동방신기 항상 열심히 할 테고 최선을 다하고 항상 초심 잃지 않는 그런 동방신기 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앞에 저희가 지금 찍고 있는 CF 이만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 동방신기 이만큼 사랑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그럼 지금까지 동방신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KM도 사랑해주세요.